해도 되거든요.
예.
이 군수 출마를 하시려고 했다가 접으실 많은 생각을 하셨을 텐데요.
예.
그렇다면 지금 이제 군수 후보로서 지지하시는 분 정해져 있나요? 별도로 지지하시는 분.
아, 그건, 예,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우리, 당원들이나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다 아시다시피, 우리 당원, 어쨌든 민주당 후보를 이길 수 있는 후보를 또 저희들이 선택을 해서 다음 태안군정을 잘 이끌어가야 되겠죠. 아니, 제가 이제 저도 이제 도의원으로 설 수 있는 부분들이 있지요, 이제 군수 후보가 아닌. 그런 이제 4년 계속 이렇게 가군수님하고 지금 거의 8년째 이렇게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글쎄 여기 계신 언론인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지만 광개토 대왕의 그런 큰 꿈을 펼치시려는 건 알지만 사실 저희 지역하고 광개토 대왕하고는 거의 상관이 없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좀 너무 이렇게 좀 이렇게 군수로서 정말 물론 이렇게 큰 꿈도 중요하지만 우리 지역에 맞는 그런 현실적 사업이라든지 현안 사업을 한다든지 그런 대안을 좀 가지고 가셔야 되는데 너무 어느 쪽으로 좀 매몰해야 되나 너무 그런 쪽에만 좀 치우친 것 같아서 안타깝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군수라 하면은 저는 당을 떠나서 제가 좀 이렇게 좀 이 말씀이 적절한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당을 떠나서 당이라는 건 선거 때나 필요한 것이고, 당선이 되면 6만여 태안 국민을 위해서 여당 야당 상관없이 도의원, 군의원, 군수 어떤 우린 모두 다 지역을 위해서 일하려고 나왔던 사람이기 때문에 머리를 맞대고 서로 이제 고민들을 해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그냥 일방적으로 이렇게 일방통행 가듯이 가는 그런 부분들은 정말 저희들이 보면 좀 안타깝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결국은 그러한 부분이 태안 국민한테는 큰 손해가 되지 않았나 이런 말씀 좀 드려봅니다. 예.
네. 뭐 어떻게 보면은 여기 현역 위원님들 중에 그 맏형이시잖아요.
예.
좀 근데 아직도 좀 많이 후보분이 난립이라고 저는 보는데 거의 좀 어떻게 역할을 어떻게 하실지 그거랑 좀 이렇게 승리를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 뭐 좀 당에다 이 당부하고 싶은 말 또 그리고 도의원 당선되면 사실상 뭐 최다선으로 이제 보이는데 저는 다수당이 돼야 일단은 이제 의장직을 할 수가 있잖아요.
예.
거기에 대해서도 이제 전체적인 도 전체적인 역할에 대해서도 조금 네.
지금 뭐 말씀해 주셨습니다만 저도 뭐 현역으로서 저도 한 15개월 정도를 군수로 나오려고 이렇게 뭐 공식적으로 뭐 이렇게 군수 나온다고 선언을 안 했지만 다녀봤습니다. 다니다 보니 너무 후보들이 우리 당도 너무 많이 난립이 돼 있어서 그거를 제가 주도적으로 이걸 좀 조정을 해보려고 해서 뭐 여러 당의 원로분들과 또 현재 국회의원님들과도 한번 협의하면서 그걸 계속 추진해 왔었습니다만 그것도 어떻게 제 뜻대로 그게 잘 안 돼서 그것도 좀 아주 국민들한테 또 저희도 당원들한테 너무 좀 죄송스럽다. 그런 좀 분열된 모습을 보여드려서 정말 아주 죄송스럽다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뭐 정말 당을 위하고 군을 좀 생각해서라도 꼭 그렇게 좀 해주셔야 되는데 대다수 우리 당원들도 그렇게 해주길 바랐고, 그래서 저도 그렇게 또 제가 봐도 그래서 좀 이렇게 추진했던 부분이라 그래서 그렇게 못해서 죄송스럽다는 말씀을 드리고 말씀을 어떤 제가 다선의원으로서 당에 어떤 우리 국민의 후보가 군의원, 도의원, 뭐 군수가 다 당선될 수 있도록 그 역할을 제가 충실히 뭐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 모르죠. 지금 우리 당이 지금 지지율이 뭐 민주당보다는 못하고 또 뭐 지금 국민들한테 뭐 큰 뭐 신임을 받지는 못하고 있습니다만 앞으로 한 7개월 정도 남았으니까 뭐 열심히 해서 이번 지방선거 꼭 저희가 승리해야 되죠. 그래서 저희는 승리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